그 다음에 자신의 정치적인 생존과 성공을 위해서 어떠한 수단을 동원하고 어떠한 판단을 내려야 되는가에 대한 어떤 정밀한 계산 능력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막강한 권력 의지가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한국의 보수 쪽에서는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재명 후보를 우리가 판단할 때 굉장히 중요한 잣대가 되는 것은 과거에 그 양반이 어떻게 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 시절, 그다음 민주당 대표 때 지난 3년간 어떻게 했는가라고 하는 게, 앞으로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 어떤 식으로 정치를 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어느 정도 짐작하게 해주죠. 지난 3년간의 민주당 대표, 지금 이제 민주당 대선 후보. 가장 중요한 특징을 하나만 들으라고 하면 포퓰리스트적 특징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자신이 살아남기 위해서 대중의 지지를 획득하는 데 온 힘을 쏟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이거에 굉장히 능수능란한 거죠. 그런데 이재명 대표의 포퓰리즘은 대단히 권위주의적인 형태를 띄어요. 자신의 정치적 생존과 성공을 위해서 그런 국민민복이나 민주공화정의 근본 약속 같은 이런 근본적인 틀조차도 수단화하는 경향이 있어요. 행정권에 입법권까지 갖고 있고 지금처럼 사법권을 자기 입맛에 맞지 않는다고 해서 일방적으로 겁박하고 있는 그런 권력이 출현하게 되면 대한민국이 어떻게 될 것인가라고 걱정을 많은 시민들이 하거든요. 이른바 이제 이재명 포비아죠. 요새 이제 이재명 대표가 과거의 기본사회 강령 같은 극진보적인 이런 것을 이제 뒤로 물리고 중도, 실용, 그다음에 보수까지 껴안는 통합적 행보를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단순히 대표 대선 득표 전략에 그치지 말고 만약 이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차기 정부의 통치 국정 운영술로 이를테면 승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진짜 대한민국은 이제 제 식으로 표현하면 성숙한 민주공화국입니다. 그래서 성숙한 민주공화국으로 나아가는 길을 약진하면서 역사에 이재명, 정치인 이재명의 이름이 기록될 수 있기를 바래요, 저는. 그런데 이거는 이제 최상의 시나리오일 겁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도 있어요. 그건 뭐냐면 내란 잔당 척결, 적폐청산의 이름으로 그 한국 수구화된 한국 보수를 절멸시키려고 시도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뭐 공수처를 강화하고 막 이렇게 한다는 게 결국 대통령이 휘두를 수 있는 칼을 벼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거든요. 이제 그렇게 되면 입법권과 행정권을 원손에 쥐고 3년 동안 차기 총선까지 사법부도 완전히 종속시키는 아마 한국 현대사 최대의 절대 권력이 탄생할 수 있고요. 이거를 그런 절대 권력을 쥐고 행동에 옮긴다 라고 하면 저는 그 존 스튜어트 밀과 토크빌이 지적한 바 다수의 전제, The Tyranny of Majority, 연성 독재가 출현할 가능성을 배제 못해요. 바로 그게 히틀러가 등장한 맥락이거든요. 김문수 후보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국회의원 3번, 경기도지사 2번 하면서 상당한 업적을 남긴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개인적인 성품이 굉장히 소탈하고요. 강직하죠. 그 다음에 청렴하고요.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죠. 자, 그러면 김문수 후보는 국민들에게 호소력을 갖기 위해서는 계엄에 전면 반대해야 돼요. 탄핵에 찬성해야 됩니다. 지금 국힘 전체의 기류나 김문수 후보의 태도는 대단히 모호하지 않죠. 어정쩡하지 않습니까? 윤석열 탈당도 안 된다. 이런 시대착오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한국 보수의 어떤 그 헤쳐나가야 할 그런 딜레마나 시대적인 과제 이런 것들을 비추어 보면 아직 그런 수구 보수의 그런 틀을 벗고 있지 못한 양반이다 라고 하는 판단이 불가피하고요. 결국 국힘이 또는 국힘이 상징하는 한국 보수가 살아나기 위해서는 이것과 완전히 절연해야 되거든요.
이준석 개혁신당 대선 후보가 상당히 다크호스로 부상하는 분위기인데요. 이 후보에 대한 평가는 어떻게 하시고 김문수 후보와 연대 가능성은 좀 있을까요?
저는 김문수 후보와의 연대 가능성은 그러나 거의 제로에 수렴된다고 봐요. 그건 이제 왜 그러냐면 국힘의 지금 지리멸렬한 막장 정치를 보여주는 그런 상황 때문에 그렇고요. 저는 작년 총선 때 이준석 후보가 동탄에서 기적적으로 당선되었을 때 최대 하이라이트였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했어요. 보수, 진보 두 거대 정당이 독과점 정치 카르텔을 형성을 해서 제도적으로 제3당의 진출을 막아왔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준석 후보의 국회의원 당선을 그렇게 높이 평가한 이유 좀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독과점 정치 카르텔, 두 거대 정당의 정치 카르텔의 균열을 냈기 때문에 그래요. 정치인 이준석의 미래는 이런 두 독과점 정치 카르텔을 계속 확대 재생산하고 있는 두 이 거대 정당의 적대적 공존이라고 하는 한국 사회의 암종이죠. 암입니다. 이게 암덩어리인데 이거를 이준석이 깨뜨릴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이 정치인 이준석의 성공 실패를 좌우하게 될 것입니다. 국힘이 스스로 자기 해체, 자기 붕괴, 자기 사멸을 하면서 비게 되는 그 공간을, 그러니까 보수와 중도의 공간입니다. 이걸 메울 수 있는 국힘 바깥의 유일한 후보자는 이준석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이준석의 포르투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그런 상황에서 이준석 후보가 단일화 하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한동훈 후보에 대해서도 이제 언급을 간략하게 하겠습니다. 정치적 리더십이 아직 저는 검증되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국힘의 총체적 자기 변화 인물은 누구겠느냐? 안철수 후보도 있지만 사실은 한동훈 후보가 훨씬 그런 점에서 정치적 잠재력이 크다고 봐요. 그러니까 대표하고 비대위원장 하면서 윤석열이라고 하는 제왕적 대통령의 쓴소리를 했던 거의 유일무이한 미래 권력이었거든요. 저는 이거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정치인 한동훈을 국민 정치인으로 탄생시킨 결정적 사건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